할렐루야. 2021년 새해를 맞으면서 사랑하는 좋은 가족들을 위해서 축복기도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2021년 새해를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2021년 한 해 동안 좋은 가족들에게 복을 주시고 좋은 가족들을 지켜주시며 여호와 하나님의 얼굴을 비추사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여호와 하나님의 얼굴을 좋은 가족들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을 주옵소서. 2021년 한 해 동안 복 있는 사람으로 살게 하셔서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게 하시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게 하시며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율법을 주야로 묵상함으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이 좋은 가족들이 하는 모든 일들이 다 형통케 하옵소서. 마지막 때에 믿는 자를 복이 있느냐고 말씀하신 주님, 좋은 가족들이 2021년 살아가면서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은사를 주셔서 절망하지 않고 소망으로 인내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일터에도 복을 주셔서 창대하고 왕성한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믿음의 부부로 화목하고 사랑이 넘치는 가정 되게 하셔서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부모님께 효도하는 가정, 이 사회에 선하고 아름다운 영향력을 끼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공부하는 자녀들에게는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새 학기에 만남의 복을 주셔서 좋은 선생님, 좋은 친구들, 좋은 선배들, 후배들, 좋은 인생의 협력자들을 만나게 하옵소서. 여호와 라파 되신 아버지 하나님, 치료의 광선을 발하셔서 모든 질병 가운데 있는 자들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2021년 한 해 동안 질병에 고통당하지 않게 하시고 성령의 불로 온전케 하여 주셔서 이 코로나 정국도 속히 물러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인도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2021년 한 해 동안 좋은 가족들과 함께 해주셔서 날마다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함을 받게 하시고 물이 마르지 않은 샘 같은 풍성한 은혜를 맛보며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